제 예전 영상들을 보신 분들이라면은 제가 여기서 고요의 씨포를 들고 이득을 보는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요. 스모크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방어팀에서 시간 끌기에 최강자는 스모크이기도 하고 그냥 워낙 좋은 캐릭터잖아요, 스모크가. 그래서 순식간에 블루 벙커 외부를 먹어주도록 할 겁니다. 저의 지독한 방귀로 드론을 보던 적팀 한 명을 죽이고 나머지 친구도 죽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적팀은 단 한 명만 남게 된 상황인데요.
Last operator standing.
제 앞에 있는 계단에서 알람이가 울립니다. 그 계단에 있어요. 자, aim 고정, one tap 준비!
저는 죽었고요.
Friendlies victorious.
오리건에서 애쉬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삐고 발키리 컷.
아래에서 공사를 좀 해줘야 되긴 하는데 적팀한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일단 천천히 다니고 있는데 계단에서 쿰쩍 소리가 들리네요.
디퓨저 가져와야 되는데.
역시 레식은 줌하는 소리까지도 의식을 해야 됩니다. 너무 억울한 나머지 벽으로 들어가고 있는 알리바이 시체고요. 저는 조금 조금씩 사이트를 먹기 위해서 내밀어주고 있는데 보였죠?
동굴에 하나 있나?
사이트 안에 있는 적도 peeking과 prefire를 잡아주고 last 하나만 비질만 남은 상태여가지고 각을 잠가주고 있는데 삐안해 삐안해.
아이.
에이, 밀어도 됨.
아!
제 말을 들은 뺄쌤님 죽어버렸고요. 저는 복수에 성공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눈을 떠보니 일 대 오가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슬픈 상황이죠. 하지만 방어팀이 내절하기도 아주 쉬운 상황이기도 하고요. 헤드라인 딱딱 지키면서 적팀 빠르게 두 명 잡아주고 이제는 방어팀 모두가 냉동고에 있는 적을 볼 테니까 이것도 이용해주면 됩니다.
비지도 있었어요. 뒤에.
머리 딱대.
뒤에 유령이다.
내밀었던 친구를 잡아주고 비질을 의식하기 위해서 엎드려주면 재잼. 자신의 궁금증을 못 이긴 비질도 잡아주고요. 그렇게 공격팀 춘 캐릭터와 방어팀 춘 캐릭터 하나씩 남아서 일 대 일이 되었습니다.
아비!
충은 나였고 클러치를 성공했더라면은 마지막 클립에 나왔었겠죠?
차고 클리어. 차고 클리어.
일단 초반에 같은 사스 친구 마무리해주고요. 사이트에 진입을 하려고 하는데 뺄쌤님이 화를 내십니다.
아, 레식 오늘 왜 이러냐, 오늘?
<laughs> 왜, 왜요, 왜요?
저 화면만 보세요, 퉁님. 저 화면 안, 안 보이시지?
네, 전 살아있어가지고. 아이고, 서마이트야.
퉁님 어디 있어요? 저 폰 보고 있죠?
네.
이러고 멈췄어.
네, 칠십오 점. 됐어요?
어, 안 됐어. 와, 대박이다. 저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응, 응원해주세요.
기절해도 이게 안 살아요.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분명 응원인데 뭔가 힘이 빠지고 있고요. 사이트에 진입을 할 때가 되고 말았습니다.
달려가.
사실상 이 대 삼에서 이 대 이까지 만들었고요. 사 초가 남은 상황에서 라이언 오지 않고 있고요. 그렇게 라운드는 패배했습니다. 왜 아무도 안 와? 여기에서는 블리츠와 함께 일 층을 밀고 있는데 내 아래에 있던 고독도 제거해주는 sweet 블리츠. 그리고 블리츠가 눈뽕시킨 적도 깔끔하게 따주고요.
샹,
리전을 처리를 했지만 다른 roamer들도 있기 때문에 삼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디로 밀고 있죠?
roamer가 엄청 많아요. 삼 층에도 있고 일 층 로비에도 있고 엄청 많아요.
음.
roamer 한 명을 따주고 다른 라운드에서 슬래지를 똑같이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분명 슬래지인데 왜 자꾸 에스엠지를 드는지에 대해 의문이 드신 분들은 이때는 릭앤모티 스킨 영상을 뽑기 위해서 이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방어팀의 옷장에 은밀하게 침투를 했습니다.
나이스.
깔끔했고 라운드는 승리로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어, 나이스.
그리고 여기서는 아주 천천히 일 층 로비에서부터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 진탕 먹여서 그렇구나. 이제 알았어.
방어팀이 여기를 지키는 인원이 아무도 없죠. 어?
진탕이었어.
강화하네? 이걸 망치로 죽일까 하다가 일단 총으로 마무리 해주고요.
진탕
나머지 사이트 안에 있는 적들도 잡아주도록 합시다.
어, 여기 발,
그렇게 사이트를 완전히 클리어를 했고요. 멜루시는 왜 자꾸 사이트 박아놓은 건지. 그런데 우리 팀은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도와주려고 잠깐 나갔다가 바로 사망. 사이트 먹었는데 왜 아무도 안... 그렇게 그 라운드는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This is sad story. 다같이 서버에서 지키고 있는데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죠? 여기 디퓨저가 다운이 됐다는 것을. 근데 이런 상황에 사스 shotgun을 든 스모크가 있다? 이것만큼 든든한 게 없죠. 또 총에 달려있는 부적 좀 보세요. 승리를 확신한 듯한 그런 표정 아닙니까? 아님 말고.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
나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여기선 스모크로 옷장을 막기 위해서 이동식 방패를 설치하고 있는데 이제는 영상에 나오지 않으면 섭섭한 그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거 잘라요. 잘라봐요.
안 깔린다.
에메르. 아마로. 바로 천국 가셨고요. 여기에는 또 다른 공격팀들이 레펠 플레이를 즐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갈 각을 아주 세게 재고 있는데 세 명이 다 나와버렸어요.
아, 문일!
세 명이 나가서 세 명이. 아. <laughs> 여기에서는 슬래지로 빠르게 침투를 하고 있습니다. 저쪽 창문에서부터 러쉬를 뛰고 있고요. 일로 가면은 웬만하면은 꽁kill 하나씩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팀들이 저희들을 의식할 테니까 잡아주기 위해서 수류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때 아주 그지 같은 버그에 걸리고 맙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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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나, 나 뭐가 뭐야, 어, 뭐야, 아니 뭔데? 저 멈췄어요, 아예 게임이. 기가 아예 아무것도 안 먹었어. 그리고 여기에서는 아주 자유분방하게 돌아다니고 있는 캐슬입니다. 쏙 나타나가지고 애쉬 따주고 추가 kill을 하려고 하는데 분신이었고요. 보통 여기서는 공격팀들이 왼쪽으로도 오고 오른쪽으로도 오니까 순간적으로 제 머릿속에서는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기 그냥 shotgun 까고 가버려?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건 너무 오버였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알람이 드론 구멍으로 쏙 넣어주고 공격팀이 prefire를 하고 장전을 하는 틈을 타서 쏙 빼먹어 줄 겁니다. 아주 야비하게요. 아우, 대처가 맛있네. 그리고 이제는 비지를 도와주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노마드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진탕이 두 번 터지고 있고요. 쓱 보니까 이동식 방패가 있네요. 이동식 방패를 까지 않고 철조망만 까는 플레이 인상 깊었습니다. 제 아들은 바로 one tap 내버리고 여기 앞에 이동식 방패가 깔려있기 때문에 함부로 진입하기도 어렵고 peeking하기도 좀 빡센데 방패 뒤에 있던 애는 죽었고 또 다른 roamer가 있었습니다.
밴디시 또 만났네.
어떻게 된겨? 어떻게 된겨? 그래서 일단 roamer가 빠진 쪽으로 슬금슬금 가서 kill을 따먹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완전 꽁표 먹었고 이제는 사이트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 아우, 총 쐈는데 총 쐈는데. 그리고 저번에 써먹었던 잉 플레이를 또다시 같은 map에서 써먹고 있습니다.
한마 연바 둠바 두비두바.
그냥 테마파크에서 잉 자체가 되게 잘 먹힙니다. 아련실 잉 한 번씩 써보시고요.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